뭐야? 녹화 안 돼 있는 거야?
아니, 다 풀어놓은 건 녹화 안 했지?
아, 잘했어요.
고마워. <laughs> 자, 아래층 카메라 훔쳐왔는데? <laughs> 어디가 남는 건지 잘 모르겠어서.
불쌍한 아래층.
자, 17번 지금 풀어줘 볼게. 자, X, Y, Z의 평균이 얼마라 했어?
10이요. 10이요.
10. 평균하고 분산을 알려줬을 때는 꼭 그걸 구하는 식을 다 써보라고 했지. 첫 번째, 평균은 얘네 셋이 더한 다음에 3으로 나눠서 10이니까 3으로 안 나눴으면 얼마?
30이요.
30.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산이 5이다. 분산은 어떻게 구한다? 외웠어? 일곱 글자? 참, 그거 안 뽑아놨다.
3 3분
응.
나 이제 지금 식만 생각하고 있어, 식만.
한국말. 한국말.
편차 제곱 합의 평균.
편차. 제곱에. 그치, 편차 제곱의 평균. <laughs> 나머지 뭐야? 벙어리야 뭐야?
아니, 지금 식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이, 그래, 식으로라 생각.
상대로 생각.
나머지 뭐야? 벙어리야? 너 이렇게 멍해 오늘.
I
아, 저 멍하지 않아요, 전혀.
더 나무늘보 같은데?
오늘 약간 빡쳤다. 약간 빡쳤다.
아니, 나무늘보 같이 생겼어.
아니,
그랬는데.
<laughs> 오늘따라 유난히 더.
아.
자, 편차 구해야 되잖아. 평균이 10이라고 했으니까 편차는 얼마야?
X Y
X 어.
10. Y 마이너스 10, Z 마이너스 10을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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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다 더해서 3으로 나눈 평균이 얼마다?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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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으로 나누고 5다.
분산 5이다 이렇게 알려줬지. 일단 이렇게 냅둬볼게. 이렇게 냅둬볼게. 뒤에서 말하는 게 뭔지 보자. X, Y, Z 그 다음에 누구? 7, 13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시오 했어.
7
평균은 얘네 다 더한 다음에 뭐 해야 돼?
나 나누기 3이요.
나눈다.
몇으로 나눠야 돼?
5.
5, 아, 5.
5로 나눠야 되지. 그게 얼마냐라고 했는데 아까 이게 얼마라고 했니 저기서?
30이요.
30. 그럼 30 더하기 20이니까 얼마야?
10
50을 5로 나누니까 평균 얼마? 10.
10이요.
그래서 평균은 10. 이게 답이야. 자, 그 다음에 분산 구할 건데 평균이 10이니까 편차가 얼마인지 각각 불러봐.
편차요? 아,
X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10.
10 Y
<laughs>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버퍼링이 약간 있구나.
10.
<laughs> 그 다음 Z
Z 마이너스
Z
마이너스 아이고 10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편차 얼마?
Y
마이너스
9요.
마이너스
3을 제곱하니까 9. 여기는 편차
9요.
9.
3을 제곱하니까 9. 그걸 뭘로 나눠야 돼? 5로 나눠서 그거 얼마인지 숫자로 답을 써야 돼. 근데 이거 모르겠잖아? 이거 알려줬어, 안 알려줬어?
안 알려줘.
그래서 알려줬어.
이거랑 같잖아요.
이거는 얼마다?
15.
15다. 얘가 15다. 그럼 이게 답은 5분의 15 더하기 9 더하기 9가 얼마? 33. 왜 하필 또 33이야? 짜증나게.
5, 33.
자, 아이씨.
아니, 저는 이거 그냥 앞에 이것도 다 경계에서 구한 다음에.
그러니까 방법을 몰라가지고 다 중계서 그러다 오 쉣 하지 않아.
네.
자, 이해가? 나 다음 시간 데일리 이거 다 낼 거야. 틀린 사람은 문제 한 번 더 뽑아주고 처음부터 다시 풀으랄
아.
난 이거 맞았지.
거야.
그러면 17번이랑 18번 무조건 이거 별표 무조건 나온다.
오. 18번도 풀어줘야 되나?
풀긴 했어요.
18번
18번은 했어. 답이 몇 번?
확인 3번.
5번.
5번.
5번. 오, 맞았다.
짜증나.
자, 그 다음에 22번에 3번.
깊다. 22번. 오케이.
자, 그 다음 유제 1번에 1단계는
오.
9.
A 더하기 B가 9, 2단계 A는 3, B는 6, 3단계 5개.
오케이.
자, 유제 2번 A 더하기 B는 4, 2단계 26, 3단계 마이너스 5.
어, 마이너스 거예요?
야, 이거 풀었냐? 내가 영상 안 올려줬는데?
네.
나 풀게.
요 옆에 있잖아요.
오, 아, 옆에 보고 했어.
아, 옆에 있잖아.
옆에 나도 옆에 있어가지고.
모르면 옆에 있는 법.
나보다 낫네. 나보다 나 옆이다.
아, 마이너스 플러스.
자,
반대로 했다.
그 다음 93쪽 1번에 평균 300kW.
네. 오케이.
자, 중앙값 215kW. 자, 이번에 뭐가 더 적절해?
중앙
중앙값 이유가 뭐야?
극단적인 값이
극단적인 값이 있어서.
그치. 750이 극단적인 값이지. 극단적인 값이 있어서.
너무 큰 값이 있어가지고 그랬어요.
<laughs> 앞으로 극단적인 값이라고 쓰도록 해. 서술형에서 그 습관 들어가지고 또 그렇게 쓸 수 있어.
네.
자, 3번에 4회.
오케이. 오, 이거
자, 그러면 이건 끝이고 유형편 몇 쪽부터?
대략 고칠 게 매우 많다.
83.
근데 82쪽에 5번 그때
83? 응.
아, 맞다.
풀지 말라고 그랬었던 거 다시 풀어보긴 했거든요.
다시 풀어.
내가 안 냈지?
그때 근데 풀긴 했어요.
그냥 쌤 풀어.
나 안 풀었는데?
안 푼 사람.
It's me.
82쪽에 5번 유형편. 그러면 쟤넨 다음 시간에 너네는 거기 접어놔. 풀어와. 쟤네 풀어오면 다 풀어줄게.
네.
<laughs> 자, 나 까먹었네.
쌤 벌써 너무 많이 틀렸어. 벌써 너무 많이 틀렸어.
어? 벌써 너무 많이.
나도 많이 틀렸는데.
뭐 남 일이 아니야. <laughs> 다 마찬가지일걸?
과연 집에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
못 가지. 자, 83쪽 1번에 디귿, 2번에 은지.
오케이.
아, 근데 초딩 중에 한 명이 안 올 것 같길래 다음 시간에 너무 안 하고 갈려 해서 내가 이렇게 하면 다음 시간에 6시에 가는 거야. 근데 집에 가려고 계속 엄마가 화내세, 엄마가 늦게 내려가면 화내세 해서 엄마 핑계 대지 마 <laughs> 이러고 화난 건가? <laughs> 아니야, 엄마 공부 더 하고 가는 거 좋아하셔 했더니 아닌데 아닌데 길은 아까운데 막 이러고 <laughs> 그래서 막 가방을 싸고 막 안절부절 이제 그만 보내주지 막 이러는 거야.
아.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빨리빨리 안 풀면 6시에 가는 거야 했더니 뭐 이러면서 <laughs> 안 올 것 같아. <laughs> 엄마 선생님 이상해 막
너무 무서워.
엄마, 그만 다닐래.
이러면서.
너무 무서워.
<laughs> 자,
근데 그 정도면 무서운 것도 아닌데 이제 중학교 들어가야지 무서운데.
그니까.
맞아, 이제 이 정도면 막 아우 그냥
그러니까 나 진짜
지금은 천사나 다름없는 건데.
이럴 것 같은데.
만분의 1도 안 보여줬어.
아, 잠시만.
<laughs> 자, 몇 번 고를 차례냐?
4번. 3번.
3번이요.
3번 A의 평균 17점, B의 평균 17점, A의 분산 5분의 526, B의 분산 8.
너무 짜증났어.
그래서 이 3번은 B
쌤, A가 소수로 하면 나도 소수로 했는데.
소수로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105.2.
아, 젠장 틀렸어.
오케이.
어차피 틀렸어, 너네.
Yes. 자, <laughs> 자, 그 다음
네, 9.1
깜짝이야.
이거 했어?
아니요?
아니요. 전 1번만 했어요.
2번만 했는데.
1번.
밑에.
2번만 했는데. 나도 1번.
2번만 했어. 이 위에를
아니,
1번, 1번.
모르겠어가지고.
4번에 1번 한 사람 있어?
저요.
1번, 1번.
1번.
1번은 해봤어?
네.
야, 이거 내가 지금 알려줘 볼게. 너 혹시 풀어온 사람은 맞게 풀었나 봐봐. 이게 너무 어려워.
그거 곱해야 되던데.
이것도 몇 년만 일찍 태어났으면 시험에 이런 거 막 서술형에 나올 뻔했어. 이거 원래 서술형에 나왔거든? 근데 니네 개정대하고 이 문제가 거의 빠졌어.
민키즈가 알려줬던 것 같은데.
늦게 태어난 거 좀 고맙게 생각했을걸?
근데 작년에 상하중인가 어디에서 프린트로 이 문제를 잔뜩 준 거야. 그래서 이 시험에 나오려나 했는데 한 문제도 안 나오더라. 아, 씨.
진짜.
그럴
항상 선생님이
어그로.
거면 진짜 그럴 거면 왜 주는지 모르겠어.
예측과 완자.
겁주려고.
교육과정 바뀌었는데. 자, 이게 왜 어려운지 알려줄게요. 아이고.
선생님, 그 필기할 때 그것도 그려야 돼요? 아니, 필요 없죠?
뭐?
안 그려도 돼요?
아, 나는 그림이 없어서 그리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깜짝 놀랐네. 자, 오답노트 쓸 때 이런 그림은 그리지 마시오.
아, 오케이.
자, 얘들아 여기다 써놓고 하자.
아, 그리고 하는 게 편한.
그림 한다고?
나 갑자기 궁금해졌어.
대단해.
준영이가 이번에 원어민 다 썼겠지.
웬일?
나도
아.
오.
없었지롱.
20개 없으면 안 쓰는구나.
아예 엄청난 묵음처리. 아, 재수없어.
아.
<laughs> 약간 이런. 자, 야, 1, 한 개. 가방 한 개 갖고 있는 사람 몇 명이야? 거기 보면 눈금 있지, 니네.
한 명이요.
한 명, 여기는.
여기 두 명이에요.
네, 두
여기 두 명.
2명,
<laughs> 여기 11명,
명이요.
11명,
여기
네 명.
4명.
4명이야. 자, 그러면 얘들아 1번에 분산 구하라 했잖아. 분산 구하려면 편차 구해야 되지. 편차 구하려면 뭘 알아야 돼? 평균을 알아야 되는데 가방 한 개 가지고 있고 두 개 가지고 있고 세 개 가지고 있고 네 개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평균.
돼요.
안 돼요?
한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 명?
한 명.
한 명. 그래서 1 곱하기 1. 두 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몇 명? 두 명이라 2를 두 번 더해야 돼. 그래서 그냥 곱해서 2, 2는 4 하면 되고, 세 개 가지고 있는 사람 11명이니까 33개인 거야 총.
33.
그 다음에 4개 가지고 있는 사람 4명이니까 16개.
16.
그 다음에 나눌 때 여기서 또 조심해야 돼. 이러고선 4명으로 나눌 수도 있어. 전체 몇 명 있게 다 합치면
아, 그렇게 나눠요. 그렇게 나누는데요?
그렇게 나눠야 돼.
4명 아니에요?
아니지.
18,
아니, 3.
아, 아.
18, 18.
18명 있어. 이게 틀릴 곳이 너무 많아.
아.
앞으로도 몇 번 더 있어. 앞으로 한 두 번 더 있어. 그럼 이거 18로 나누면 평균 얼마 나오는지 해?
아.
해주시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다급했다, 다급했다. 20에 34니까 54 나누기
3.
3이래요.
18. 3이네. 평균이 3이에요. 평균이 3. 이해 가요?
예.
네.
자, 예. <laughs> 그럼 평균이 3이면 편차를 이제 쓸 거야. 편차를 내가 이 아래다 쓸 거야. 이 변량 아래다. 평균이 3이면 편차 차례대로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지?
1, 0.
이걸 제곱해. 제곱하면 4, 1,
4 플러스 1,
1,
0, 1 이렇게 자, 원래 이거를 다 뭐해?
1.
더해야 되지. 근데 평균 구할 때도 여러 명이니까 곱했잖아. 편차도 사람수 곱해서 더해야 돼.
한다.
개어렵지?
아,
편차가 4 나온 사람이 1명, 편차 제곱이 1 나온 사람이 2명, 0 나온 사람 다행이다. 0이네. 0 곱하기 10이니까. 편차 제곱이 1 나온 사람이 또 4명이라 이렇게 곱해서 써야 돼. 이해가? 그 다음에 또 몇으로 나누면 안 돼? 4로 나누면 안 되고 또 18로 또 나눠.
18.
그럼 18분의 얼마야? 니네 발음 좋다, 야.
10이야.
10. 약분하면 9분의 5.
9분의 5요?
이게 분산이야.
너무 심한데?
이거 선생님 데일리 되시겠지?
너무 싹바가지 없지 않냐? 이거 데일리에 내면.
아, 왜 자꾸 개소리가 나지, 여기서?
<laughs> 준영! 너 이거 맞았어? 자꾸 개소리가 나. 나 말할 때마다 개소리가 나. <laughs> 누가 닥치라는 건가?
뻑뻑 소리 나는 거야?
어? 어, 소리 나잖아.
발소리 아니에요?
그 시골 개소리, 시골 개.
발소리라고? 개소리야.
차준영 발소리 아니에요?
차준영 발소리 개소리야? <laughs> 그럼 제가 개야?
아니, 저 꼬독꼬독 하죠. 양말 안 신어가지고.
패드립인데?
아, 아니야. 밖에서 하잖아.
아, 그쵸. 저 이상, 약간 무서운 거야. 선생님 말씀하길래.
시골 개소리, 시골 개소리.
시골 개소리. 야, 근데 차준영 똑똑하다.
오.
그럼 친구들아, 내가 이거 알려줬으니까 2반 한번 구해봐. 나 준영이 2반 맞았는지 보고 올게.
아,
2반은 니들이 해봐.
이방인이
오, 야, 너 안 가르쳐줬는데 어떻게 하냐?
멋진 사람이네요.
오, 멋지다. 너 잠깐만 멍 때리고 있어. 그치? 개이득이지? 야, 좀 하네.
근데 아까 뒷문제를 다 봤거든요?
어. 어.
안 풀은 게 있어요.
아, <laughs> 얼른 풀어.
빨리 풀어! 다 풀어온 게 많은 건 당연한 거 아닌가? 나 너무 많은.
<laughs> 별잔치야?
너무 많아요.
얘도 18이네.
얘가
얘도 18명이야?
네, 뭐지? 맞나요? 아니요.
18이야?
네, 18명.
응, 얘도 18명이야.
아이씨, 아닌 줄 알았잖아.
그렇구나.
갑자기 나한테 욕하는 줄 알았네, 진짜.
<laughs>
진짜.
재밌다.
하나도 재미없거든.
난 재밌어.
난 안 재밌어.
아, 진짜. 양아치지?
아, 너무하시네.
리얼 양아치.
한대야, 그럼 너 없을 때 영상을 어떻게 찍어놓을까? 가기 전에 보충을 좀 하고 갈래?
에.
아니면 일단 영상을 찍어놓을까?
싫어한다, 싫어한다, 싫어한다.
아,
싫어한다, 싫어한다.
집에서 영상으로 보고 모르는 것만 질문하는 게 낫니?
구했다.
네, 보충하고 먼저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좀 하고 일단 또 남은 거 영상 찍어놓고, 왜냐면 좀 한 3번, 최소 3번은 빠질 테니까.
네, 그다음 남은 건 영상으로 살려줘요.
저희 가요?
나왔어요.
놀러 여행 간대, 가족여행.
친구 섭외하기 참 쉽지요.
<laughs>
왜냐면 그 쌤이 너무 불쌍했죠.
나왔어요.
어? 아, <laughs> 그때 안 걸리시는 거 아니야?
아무거나 충분히 걸리셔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하나 있어요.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오케이. 어떤 거?
이쪽에서요. 1이라 그랬잖아요.
너무 안 풀어?
사람 수만큼 곱해야 되는 거예요?
차주영 너무 안
야, 이거 그냥 안 풀어온 거 아니야.
편차 제곱했지. 네. 근데 편차 제곱에도 사람 수를 곱해서
아, 이거 라디오 나오는 거 아니었어?
차주영 숙제 안 한 수준인데.
아, 핑계 대지 마.
아, 사람 수만큼 곱해야 되는 거예요? 편차랑?
편차 제곱이 4인 사람이 1명, 1인 사람이 2명, 0인 사람이 11, 0 곱하기 11, 1 곱하기 4.
아,
그러니까 평균 구하듯이 똑같이. 평균 구할 때 1, 1은 했잖아.
아,
2점인 사람이 2개, 3점인 사람이 10개 이렇게 해서
맞아. 아얘 자꾸 이상한 거 누르네.
아까 초딩들 저거 한참 했어. 오자마자.
에이, 전원이 들어오긴 하는구나.
너무 큰데?
아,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 모르겠어?
1, 그리고 여기까지 4일
전원이 꺼져.
그러면 이거 이따 쉬는 시간에도 내가 옆에서 다시 끼고 알려줄게.
차준영.
아, 이거 다시 알려줄 테니까 내가 다시 한번 해봐.
아, 그 문제가 거의 3개인데요?
아, 글씨 진짜 예쁘다.
야이씨.
두 개, 두 개, 두 개. 오, 카메라에 매번 나온다.
자,
안 나온다.
아, 빨리 풀어, 지금 빨리.
아래. 자,
보이지 않는다.
빨리 찍어.
그 다음, 잠깐만. 저 영상을 계속 켜놓을 필요가 없는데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야 되네. 의자를 아예 하나 갖다 놔야겠다. 자, 그래서 답은 1번이야. 그
네.
네.
다음에 5번에 표준 편차가 작은 거부터 쓰라 했잖아.
네.
모를 때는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제 눈으로 보면 돼.
다 계산했어요.
아, 계산했네.
다 계산했는데.
<laughs> 분산 뭐 나왔어 그럼?
A
어디?
A는
0 0.
그거는 모르는.
0.
0.
B는 다 계산했다며. 아, B는?
5분의 루트 20.
아, 분산.
분산이요?
5분의 4 아니야?
아.
아, 맞아.
그 다음에 C는?
어디였지? 뭐였지?
어디?
안 써놨네?
<laughs> 야, 니네 그거 딴 데다 그렇게 좀 안 보이는 데다 적어놨다가 틀렸다고 하면 어떻게 고치려고? 처음부터 다시 풀으려고?
네.
네.
처음부터 다시
네.
아, 안 귀찮아?
네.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죠.
어차피
어차피
어쩔 수 없음 뭐.
그냥 애초에 뭐가 틀렸는지도 모르겠으니까.
왜 그래? 아, 그냥 처음부터 다시?
그냥 처음부터
아, 야, 얘네 봐봐. 평균으로부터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안 떨어져.
내가 이런 건 계산하면 분산 0 나온다고 저번에 소개해줬었지? 자, 얘는 5로부터
아. 맞다. 맞다.
이게 헷갈리는데?
1, 1밖에 안 떨어졌고 1, 1밖에 안 떨어졌는데 어쨌거나 얘보다는 떨어졌지.
아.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는 표준 편차가 크고 얘는 얘로부터 두 칸, 네 칸, 두 칸, 네 칸 이렇게 떨어졌지. 얘가 얘보다 많이 떨어졌잖아.
A, B, C 다.
그래서 ABC야.
답은 맞았어.
아유, 순서대로 그냥 쓰면 돼.
보람은 있구만.
A, B, C.
A, B, C.
응. <laughs> 자, 그 다음에 84쪽 1번에 2번, 2번에 기역, 리을, 3번에 23분, 4번에 75점, 5번에 분수로 쓴 사람은 5분의 루트 110, 소수로 쓴 사람은 루트 4.4.
아, 틀렸어. 아, 맞구나. 맞구나, 맞구나.
루트 4.4?
여기 있죠? 5분의 110.
아, 그 있는 거야?
나도 못 알아봤음.
<laughs> 자,
쌤, 이거 9번, 10번 얘 안 풀었는데 다 어떡해요?
우리끼리 손가락으로 하자.
잘 가시오.
<laughs> 쳐다보면 눈깔 파버릴 거야.
야.
귀
자,
나 이거 풀기도
막으라고.
그 다음
힘든데.
나도
6번에 x는 1, 표준 편차는 3분의 2 루트 30.
오케이. 오, 맞았다.
자, 그 다음 7번에 분산 8, 표준 편차 2 루트 2.
틀렸어.
오케이.
8번에 평균 42, 분산 3분의 169, 표준 편차 3분의 13 루트 3.
아, 틀렸어.
틀렸다.
왜 풀다가 말았어?
분산부터 응답부터.
분산부터 망했다.
분산부터 틀렸어?
분산부터 망했다.
쌤, 풀다가 말았어요.
3분의 13 뭐라고요?
3분의 13 루트 3.
풀다가 말았어요.
뭐야, 잠깐 밥 먹고 왔나 보다.
왜 이러지? 나 푼 줄 알았네.
자, 그 다음 9번에 넌 고개 들지 마.
9번.
여기 봐, 얘들아. 아니, 너 말고.
그냥 손가락으로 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야!
아니, 제가 쳐다볼까봐.
눈
야, 너 뒤돌아.
눈 깔아.
깔으라고.
너 엎드려.
야, 너 뒤돌아.
너 엎드려.
너 뒤돌아.
안 보여, 안 보여.
거짓말 마.
야!
저 새끼 봐라.
야!
아니,
이거야.
권영현이?
풀고 있어?
아, 손, 너 고개 들지 마. 아니, 넌 고개 들지 마.
그거 되게 다 본 거
이거야.
네.
같은데?
응.
안 보여. 네? 안 봤는데요?
왜? 못 봤는데요?
아.
아.
낮은 데 가면 제가 보여. <laughs> 자, 10번에 이거.
아.
오케이.
오.
오케이.
자, 됐어. 고개 들어도 돼. 11번에 2번, 12번에 1, 5.
오케이.
오, 쌤이.
오, 선생님 이거 보세요.
아, 같이 했나?
완벽해.
오, 오, 잘했다.
하나 틀렸어.
오.
선생님, 그러니까 질문해도 되죠? 모르는 건?
아, 질문해도 돼?
오케이, 7개만 할게요.
뒤진다. <laughs> 자, 86쪽 1번에 5번, 2번에 5회, 3번에 85, 4번에 중앙값 20.
오. 틀린 줄 알았어.